참미 예수님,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그동안 사도신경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오늘은 마지막 교리로 제17과 하느님 나라의 법과 규칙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모든 사회에는 법과 규칙이 있듯이 하느님 나라에도 법과 규칙이 있어요. 이번 교리를 통해 하느님의 법을 지키며 생활할 수 있도록 해요. 먼저 시작 기도를 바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을 따르기 위해 계명을 잘 지키겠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먼저 교재 70쪽에 있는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안드레아가 길을 건너는데 갑자기 경찰 아저씨가 불렀습니다. 횡단보도로 건너야지 무단횡단하면 어떡하니? 그러자 당황한 안드레아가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건너는 걸 보았고 제 친구들도 그렇게 건너다녀서 그랬어요. 만일 사고라도 나면 어떻게 되겠니? 너도 불행해질 수 있지만 너 때문에 다른 사람이 다친다면 어떻게 되겠어? 그 사람들은 아무 잘못 없이 너 때문에 불행해질 수 있는 거야. 모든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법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니 법은 꼭 지켜야지. 앞으로는 조심해야겠지? 안드레아는 머리를 긁적이며 죄송하다 말씀드렸습니다. 다시는 무단횡단하지 않기로 경찰 아저씨와 약속하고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데는 마땅히 지켜야 할 법과 질서가 있어요. 이런 법은 사회생활을 하는 모든 이의 편의와 행복을 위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하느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법도 있어요. 하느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는 마땅히 그 법을 지켜야겠지요. 그럼 하느님 나라의 법은 어떤 것일까요? 먼저 다음의 성경 구절을 읽어볼게요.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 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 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율법은 이스라엘의 공동체 생활을 위해 하느님께서 주신 성스러운 법령이에요. 율법은 개인의 윤리적이며 종교적인 생각과 행동을 인도하기 위한 길잡이로 주어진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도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는 부분을 강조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완성을 가르치실 뿐 아니라 자신의 인격과 생애와 죽음을 통하여 완성하시게 돼요. 다음으로 교재 71쪽에 요한 14장 15절을 써보도록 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리고 요한 15장 10절도 써보세요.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 것이다. 새 법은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는 계약으로 요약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율법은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것이에요. 새 법은 사랑을 실행할 수 있게 하는 성령의 은총이며 사랑의 자극을 받아 기꺼이 행동하도록 우리를 이끌어주기 때문에 우리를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만드는 자유의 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신자라면 꼭 알아야 되는 4대 교리를 살펴볼게요. 4대 교리는 매우 중요한 교리이므로 임종 때의 대세, 즉 비상세례를 받고자 하는 자들은 이 교리만은 꼭 알아듣고 믿어야만 세례를 받을 수 있어요. 4대 교리에는 천주존재, 상선벌악, 삼위일체, 강생구속이 있어요. 천주존재란 우리는 창조주이신 하느님이 계시다라는 진리예요. 하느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우리 인간을 특별히 사랑하시며 그 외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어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당신 나라에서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셨어요.
상선벌악이란 하느님께서는 착한 이에게 상을 주시고 악한 사람에게는 벌을 주신다는 진리예요. 사람에게는 불사불멸의 영혼이 있어 이 세상에서 행한 행실대로 영원한 상을 받거나 영원한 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삼위일체란 하느님은 삼위일체이시다는 진리예요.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하나이신 하느님은 나눌 수는 없지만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을 가지고 계신 유일한 분이세요. 성자는 사람이 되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부활하시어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하느님 나라로 이끌고 계세요. 그리고 성령은 모든 은총의 근원으로서 우리를 선으로 이끄시고 우리 영혼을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며 우리를 성부의 자녀가 되게 하세요. 강생구속이란 하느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시어 인류를 구원하셨다는 진리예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시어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상에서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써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었어요. 누구든지 세례를 받으면 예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가톨릭 신자이기 때문에 좋은 점은 무엇인지 생각해 봐요. 성당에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하느님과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 알고 다른 친구들을 이해하게 되었으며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할 수 있는 등의 여러 좋은 점이 있어요. 가톨릭 신자이기 때문에 해야 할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봐요. 십계명을 지켜야 한다. 주일 미사 참석하기, 친구들과 싸우지 않기, 부모님 말씀 잘 듣기, 항상 기도하기, 신자로서 부끄럽지 않게 행동하기 등의 해야 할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러한 규범들은 우리를 구속하고 불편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방법이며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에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도 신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잘 가꾸어 가도록 해요. 오늘의 내용으로 사도신경 교리를 마무리하게 되었어요. 그동안 우리 친구들 어려운 내용도 있었지만 잘 듣고 열심히 해주었어요. 하느님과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매우 기뻐하실 것 같아요. 오늘 마침 기도로 사도신경을 바치면서 마무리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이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